해설합니다. 갑인년에 태어나서 임신월, 경자일, 신사시, 경금일주가 신월의 사시에 태어난 건명 남자입니다. 46살, 목이 2개, 화가 하나, 토가 없고 금이 3개, 수가 2개, 합이 8자가 됐는데, 경금이 태어나서 금이 3개씩 돼서 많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지금 정축대운을 살고 있는데 인사신 삼형살 있어서, 삼형살 있으면 관재구설 있어서 소송에 시말린다고 그럽니다. 운이 나쁘면. 근데 이 사람이 해자축 30년 동안 엄청 나빠서 관재구설도 있고 아주 운 어렵게 살아왔다. 근데 34세 갑신년에 이제 교통사고 났다고 그래요. 갑신년이 많이 나쁩니다. 그래서 교통사고 나가지고 그때 크게 다쳤다. 그때 이제 후유증도 또 지금까지도 원래 교통사고는 후유증이 오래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역마살이 많은 사람들은 밖에 나가서 교통사고를 조심해라. 또 그 해가 역마살이면 더욱 조심해라. 이제 올해가 또 기해니까 그 인신사해가 딱 4개가 짜여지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도 각별히 조심해야 될 그런 입장인데, 운이 너무너무 나빠서 앞으로 54대운부터 60살 넘어가면은 무인 기묘니까 그래도 다소 이제 운이 이제 좋은 쪽으로 이제 갑니다. 좋은 쪽으로 가니까 후반전은 좀 나은데, 그래도 또 걸리는 것이 또 있어서 그렇게 좋다고 할 수도 없으면서 지난 거보다는 좀 낫다 이렇게 봐지는 건데, 이 사람이 이제 술은 또 좋아해요. 또 술을 좋아하고 호흡기나 이제 대장 이런 계통을 또 조심해야 할 건강운은 그러는데, 또 내년에 경자 신축이니까 다소 흐림으로 갑니다. 내년 경자 신축 임인이 이 3년 동안 상당히 이제 문제가 되고, 그래서 좀 어렵다 이렇게 봐지는데, 이 사람이 이제 관재구설은 이제 다분히 따르지만은, 그래서 34대운 갑신년에 교통사고가 나서 후유증이 있다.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경금으로 태어난 사람들이 금이 많으면 교통사고가 또 잘 납니다. 그 쇠붙이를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전신 마비 증세까지 있어가지고 이제 지금도 고통을 받는다고 그러는데, 사주가 문제고 해자축 30년이 문제가 되다 보니까 그런 큰 문제를 겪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안타깝죠. 사주가 뭔지 운이 뭔지. 그래서 이런 것 봐도 그 자식을 태어날 때는 좋은 날짜 잡아가지고 태어난다. 아니 이사 가고 결혼하는 거는 다 날짜 잡으면서 태어나는 거는 날짜를 안 잡는 사람이 상당히 부득이 많아요. 그냥 가장 중요하고 중요한 건데 자기 자식 태어나는 건데 이사보단도 결혼 날짜가 중요하고 결혼 날짜보단도 자식 태어난 날짜가 더 중요한데 그냥 날짜 안 잡고 태어난 사람들이 상당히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사주 상관없이 여자들이 여자 뭐 성기가 이쁘게끔 해가지고 뭐 자연 출산을 미루고 수술한다는데 그럴 바에는 자기 자식의 태어난 사주를 만들어서 해야지. 예, 그걸 무시하면은 이렇게 안 좋게 나타나면 어떡할 거예요. 그래서 어떤 날짜보다도 어떤 택일보다도 자식 태어난 택일을 해라. 그래서 수술해서 그 맞춰서 놔라. 이렇게 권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결혼 날짜 잡으러 오는 사람한테는 부모님이 오든 당사자가 오든 꼭 그렇게 전합니다. 어차피 이제 결혼하면은 아기를 낳을 텐데 아기 낳으면은 반드시 사주를 만들어서 날짜 잡아서 택일을 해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름도 평생 쓰는 간판이니까 아무거나 부르지 말아라 이렇게 내 신신당부합니다마는 나한테 안 오더라도 어디를 가든 철학원에 가서 하시오 내가 신신 부탁을 합니다. 이분이 이제 전반전 상당히 운이 나쁘게 흘러가서 이게 고통이 따랐다. 내 사주가 나빴고 내 사주가 운이 나빠서 상당히 힘들게 살아왔다 이렇게 보는 건데요. 어쨌든 후반제라도 다소 나으니까 좀 낫지만은 상당히 문제가 됐습니다. 행운을 빕니다.